히브리서 11장 24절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말씀을 다 함께 제 소리에 맞추어서 나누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아주 유명한 예화가 있죠. 미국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되어질 쯤 임종을 하게 되어질 때가 됐습니다. 임종이 가까웠을 때에 너무나도 그는 불안에 떨고 안타까운 그 몸을 가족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왜 그러시냐고, 왜 이렇게 두려워하시고 왜 이렇게 떨고 있느냐고. 그랬더니 그가 그랬습니다. 죽음이 너무나도 두렵다고. 죽음이 너무나도 두렵다고 말입니다. 뭐가 죽음이 두렵냐고 그랬더니 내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그곳 중에 우리 인간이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하는데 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 알지 못하여 죽음이 다가오고 있는 순간에 너무나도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그를 그 불안에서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심을 하다가 빌리그라함 목사님을 청했습니다. 그 목사님을 청해가지고 목사님에게 이렇게 여쭙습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자신이 천국에 갈 수가 있는지, 어떻게 하면 천국을 가야 되는 건지 알지 못하여 이렇게 불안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빌리그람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미국 대통령이라고도 아무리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천국에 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을 읽어 주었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 말로 보면 이렇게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coughs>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는 당신이 지금 불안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 나도 압니다. 당신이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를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당신이 당신의 주인 되시고 당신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분이 아마 당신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선물인데 아마 대통령께서도 이 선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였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나도 나를 구원하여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동행케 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대통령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깊은 한숨을 들이키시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고맙습니다. 이제 나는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빌리그람 목사님은 그 대통령의 머리에 기도를 하실 때 그 대통령은 스르르 하나님의 길을 떠나고 갔다고 합니다. 미국 대통령을 지낸 사람도 죽음 앞에 서면 자신의 삶에 대하여 자신이 없어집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은 잘 살고 계십니까? 잘 지내고 계십니까? 믿음 안에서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을 이루어가게 되어질 때에 바로 우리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터키의 시인 에크멘트라고 하는 사람이 쓴 신과의 인터뷰라고 하는 그런 이제 시집이 하나 있는데요. 그 시집에 나와 있는 내용이 참 아주 진실을 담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인간에게서 가장 놀라운 점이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을 신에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가 누구인가는 모르지만은 이걸 질문하게 되어질 때에 이런 대답을 했어요. 잘 들어보세요. 어린 시절이 지루하다고 서둘러 어른이 되는 것, 그리고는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것이 인간이다. 또 한 가지는 돈을 벌기 위해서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 그리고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 돈을 다 쓰는 것. 세 번째는 미래를 염려하느라고 현재를 놓쳐버리다가 결국 현재에도 미래에도 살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 마지막에 네 번째는 결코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놓고 그리고는 결코 살아본 적이 없는 듯 무의미하게 죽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놀라운 어리석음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실제는 목적도 없이 특별한 의미도 없이 그저 먹고 살기 위한 것처럼, 살기 위해서 먹는 것처럼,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처럼, 아니면 죽지 못해서 마지못해 먹어야 되고 또 먹어야 되니 일해야 되고 또 일해야 되니 더 힘들지만 또 참아야 되고 이런 일을 하게 되어지면서 이것이 인생이지 않느냐. 그러니 인생은 고뇌라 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마구잡이의 인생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우리에게 참 생소한 고백이었지요. 빌립보서 3장 4절 말씀을 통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말하자면 나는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은 주님께서 나를 지금 부르시고 있고, 주님께서 나를 이 길로 가도록 나의 길을 열어주시고 있고, 내가 이 길을 가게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같이 동행해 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즐거움이요, 행복이요, 편안입니다. 우리 인생의 길에 바로 이걸 깨닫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의 온전한 삶을 이루어 나가는 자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 말입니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을 이루어 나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세 가지로 요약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은 세상의 영화를 거부하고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매 시간 무슨 일을 하게 되어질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결단이 우리의 삶 속에 아, 내가 참 이런 결단하기를 잘했구나 라고 하는 시간으로 이루어져 갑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그 순간에 바로 모세는 적절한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고난을 지금은 받을 수가 있지만, 내가 이 왕자의 자리를 버리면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확실하지만 나는 오히려 이 고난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 내 마음에, 내 인생에 기쁨이요 평안이 되어질 것을 알고 그 길을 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은 세상의 영화보다 하나님의 것을 좋아하는 가치관 때문에 가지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을까? 어떤 것이 우리 영혼의 유익이 되어질까? 어떤 것이 우리의 삶 속에 평안이 이루어질까 하는 그것입니다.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습니까? 어떤 것이 우리들에게 더 유익이 되어집니까? 우리는 그 가치관을 발견할 줄 아는 지혜를 하나님께 달라고 늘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믿음은 하나님의 상주심을 기대하는 신뢰 속에서 이루어져 갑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은 내가 가는 이 길을 통하여 상을 받을 수 있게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이 모든 것은 나의 가는 길에 확신을 갖고 달려갈 수 있는 그 길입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사람들은 열심히 달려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구하여 달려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를 향해서 달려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욕심을 채워가기 위해서 달려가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인생의 최고인 줄 알고, 그것이 나의 인생의 가장 귀중한 것인 줄 알고 그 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적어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만은 가장 좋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귀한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이 상주심을 기대하며 가는 복되고 축복된 길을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길이 우리에게는 오늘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금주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진정한 가치와 행복의 삶을 꼭 찾으셔서 그걸 선택하시고 그 길을 꼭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통하여 늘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이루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